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캐릭은 시청자분이 또 댓글로 아이디어를 좀 주셨는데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어서 돌아온 용딘입니다. 일단 용딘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애매한 용딘이긴 한데요. 이유는 차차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한번 보셨던 캐릭이니까 다른 설명은 제쳐놓고 일단 사냥부터 보여드릴 건데, 사냥 영상은 두 가지 버전으로 나뉘어서 갈 예정입니다. 하나는 뽕맛을 느낄 수 있는 1인방 한번 가볼 거고요. 한 번은 풀방 세팅으로 진행하는 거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뽕맛의 1인방입니다. 자, 왜 뽕맛의 1인방인지 아시겠죠? 대부분 들어가기 전에 녹기 때문에 뽕맛의 1인방이라고 보여드린 거고요. 보스도 순살치킨처럼 녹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8인방 가보겠습니다. 자, 8인방도 이런 식으로 기존 용딘 1인방이랑 비슷하게 도실 수 있고요. 보스도 뭐 굉장히 잘 잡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보너스로 횃불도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횃불도 굉장히 잘 잡습니다. 횃불은 8인방이랑 1인방이랑 보상이 같기 때문에 꼭 1인방으로 바꾸고 진행해 주시고요. 자, 이주얼이랑 안다리엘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좁혀면 금방 누워주고요. 근데 얘는 공속을 좀 느리게 만들기 때문에 좀 느립니다. 마지막으로 삼형제 잡아보겠습니다.
자, 횃불 보스도 굉장히 쉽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으니까 장비 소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정의의 손길입니다. 장착 시 16레벨 Holy Fire aura를 켜주게 되고요. 그리고 적 화염 저항각 20%가 붙어있죠. 타락 옵션 같은 경우에는 신속도 20%와 적 원소각 10%가 달려줬습니다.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화염 피해 쪽으로 5번 진행해주시면 되고요. 뚜껑은 마법사의 은닉터라고 하는 유니크 코로니트인데 생긴 것도 좀 짜증나고 소켓을 4개까지 뚫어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뎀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셔야 됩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모든 기술 1레벨과 모든 원소 피해가 15%까지 붙는데 화염 기술 피해 제일 잘 붙는 걸로 장착하시면 되겠고요. 타락 옵션 같은 경우에는 공속 회속이 10%씩 달려줬고요. 사실 망한 거라서 신경 크게 안 쓰셔도 됩니다. 뚜껑 같은 경우는 보통은 스킬 레벨 업그레이드를 주로 진행을 하는데 용딘 같은 경우에는 스킬 레벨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직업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캐릭터 내부 업그레이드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방패 같은 경우는 용비늘을 장착하게 되는데 장착 시 12레벨 Holy Fire aura를 켜주는데 용보다는 2레벨이 낫습니다. 하지만 파이어 스킬 25% 증댐과 20%의 파이어 저항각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데미지 면에서는 훨씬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심지어 소켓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용 대신 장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모든 최대 레즈와 모든 레즈 업그레이드 5번을 진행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는 불꽃입니다. 장착 시 17레벨 Holy Fire aura를 켜주고 화염기술 증댐과 적의 화염 저항각을 20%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타락 옵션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좀 운이 좋아가지고 모든 기술이 붙긴 했는데 제일 붙기 힘든 옵션이긴 하거든요. 모든 기술이. 근데 말씀드렸듯이 용딘한테는 큰 의미 있는 옵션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다른 타락에 붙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모든 최대 레즈와 모든 레즈 업그레이드를 5번 진행해준 상태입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여름의 화염이라고 하는 세트 그리브인데요. 화염 기술 피해와 적 화염 저항각이 15%까지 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 좋게 빙결되지 않음이 타락으로 왔기 때문에 여기서 빙결되지 않음 옵션을 챙겨줬고요. 여기서 못 챙기셨으면 반지나 다른 부분 타락을 통해서 빙결되지 않음 옵션을 챙겨주셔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용딘 같은 경우는 피흡이 잘 안되기 때문에 피를 좀 땡기기 위해서 적 처치 시 생명력 업그레이드를 진행해준 상태고요. 장갑 같은 경우는 불타는 영혼입니다. 10%에서 15% 사이 화염 증댐과 적화염 저항각을 땡길 수 있고요. 타락 같은 경우는 시전 속도와 모든 원소 피해 5%가 달려주는 상태입니다. 자, 벨트 같은 경우는 크래프트 벨트죠. 모든 기술과 모든 원소 스킬 공격력이 5%에서 10%까지 붙는 크래프트 벨트인데 원소 스킬 공격력만 10%잘 붙으면 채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모든 스탯과 모든 저항 업그레이드를 3번 진행해준 상태입니다. 자, 다음은 액세서리인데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타락의 고리 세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모든 기술 5레벨과 모든 원소 피해 40%가 붙게 되는데요. 원소 피해 40%를 보고 채용을 하지만 보시다시피 페널티도 빵빵하게 붙기 때문에 나머지 세팅을 좀 잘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게 되면 레지는 바닥을 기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모든 저항 차암을 조금 장착을 해주셔서 페널티를 상쇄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large charm 보시면 옵션이 이렇게 적의 화염 저항이나 화염 데미지를 늘려주는 옵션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
용딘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힐 레벨의 효과를 적용받지 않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적의 화염 저항을 깎아주거나 화염기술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라지 차암으로 전부 도배하시는 게 최종적인 차암 세팅이 됩니다. 자, 그리고 소켓 같은 경우는 전부 화염 주얼로 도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어서 용병 갈 겁니다. 용병 같은 경우는 액트 5 용병을 추천을 드리고요. 무기 같은 경우는 무한입니다. 근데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죠. 어차피 용딘은 선고를 직접 키는데 왜 무한을 장착하느냐? 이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인방 돌 때 이게 뽕맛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선고가 안 묻은 상태에서 장판 틱딜이 들어가면 한 방이 안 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텔포 타고 달릴 때도 용병 선고로 한 방이 날 수 있게끔 세팅을 하려고 무한을 장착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 외에는 통찰 정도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뚜껑 같은 경우는 전장의 기량입니다. 장착 시 6레벨 광신 오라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본체 공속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게 되고요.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는 신성한 오라라는 세트 Sacred Armor를 장착을 해주게 되는데요. 옵션 보시면 장착 시 5레벨의 구원 오라를 켜주게 돼 있습니다. 지금 저도 레지를 보시면 레지가 많이 너덜너덜 하거든요. 근데 마을 밖으로 나오면은 용병의 Salvation 아우라를 받고 모든 레지가 이렇게 빵빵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족한 레지를 이렇게 용병 오라로 좀 떼어준 다음에 모든 레지 차암을 하나씩 제거해 가면서 화염 피해 차암 쪽으로 바꿔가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세팅은 필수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가진 아이템 사정에 맞춰서 적절하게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탯 가겠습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힘은 템길만큼 주시면 되고, 민첩 같은 경우는 홀리 쉴드를 킨 상태에서 불력률 75%가 될 때까지 맞춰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활력에 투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 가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홀리 파이어의 시너지 스킬인 화염 저항과 구원을 모두 마스터해 주시면 되고요. 공격 오라 쪽에서는 선고만 마스터해 주시고 그 길목을 한 개씩 찍어주시면 되고요. 전투기술 같은 경우에는 열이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홀리 쉴드 몰빵해서 스킬 포인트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브레이크 포인트 같은 경우 따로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은 없기는 한데 공속 같은 경우는 23만 넘겨주시면 되고요. 시전속도 같은 경우에는 75를 맞춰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안 된 슬롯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만 캐속에 투자를 하셔서 75%까지만 맞춰주시면 텔포도 쾌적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업그레이드 용딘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팔라딘이 굉장히 애정 캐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메인 캐릭으로 데려갈 생각이고요. 키워보시면 또 1인방 뽕맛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사실 8인방 사냥을 해서 아이템을 많이 얻느냐 아니면 1인방을 빨리 도느냐는 개인의 선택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1인방 뽕맛이 지리기 때문에 1인방 위주로 사냥을 좀 하고 있고요. 이게 또 용딘 하면 원래 1인방, 3인방 정도가 최대 한계다라는 인식이 좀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세팅 한번 맞추고 사냥을 해보니까 이거 8인방까지도 굉장히 수월하게 잘 도는 세팅입니다. 기존에 팔라딘이나 용딘 좋아하셨거나 아니면 손가락 좀 덜 쓰고 편하게 사냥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키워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용딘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거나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